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옷을 잘 샀다고 느끼세요? 저는 그 옷을 입었을 때 내 실루엣이 근사해질 때, 이게 뭐 소재에서 오는 느낌이건 절개 패턴이나 바느질이 됐건 옷 자체보다는 그거를 입고 있는 내가 근사하게 돋보일 때, 그럴 때 그 옷에 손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근데 여름에는 이런 옷을 찾기가 쉽지 않은 게 옷 부피 자체가 작아서 내 몸을 커버해줄 만한 여지가 별로 없고, 더우니까 얇은 옷감, 쓸 수 있는 소재도 한정이 돼 있고, 오늘은 제가 미팅 있는 날 출근할 때나 소개팅, 조금 더 가면 하객룩까지 약간 차려입어야 하는 날에도 무난하게 입고 갈 만한 갓성비 고퀄 여름옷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이 많지는 않고 딱 5개 소개해드릴 건데 색감이나 실루엣이 좋은 제품들 위주라서 저랑 취향 비슷하신 분들은 영상 보면서 하나는 구매하시게 되실 거예요. 나시가 여름에 진짜 시원하긴 한데 너무 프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이렇게 니트 재질로 입으면 마냥 캐주얼하고 프리한 느낌이 나지는 않아서 니트 재질도 좋아합니다. 특히나 얘는 짜임이라던가 이 골지가 되게 고급스럽고 소재도 되게 좋거든요. 얘는 제가 인스타에서 보고 샀는데 사진 좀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쁘죠? 제가 저렇게 채도 낮고 차분한 그런 뮤트한 컬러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정말 제가 딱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소재도 되게 쫀쫀하고요. 좀 무게가 있는 니트기는 한데 만졌을 때 약간의 냉감도 있고 골지 짜임새도 예뻐요. 가격대가 엄청 저렴한 편은 아닌데 이 퀄리티면 저는 싸게 잘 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얘는 제가 입고 나서 느낀 건데 옷 자체의 컬러가 채도가 빠진 약간 창백한 컬러잖아요. 저처럼 이렇게 밋밋한 피부톤보다는 까무잡잡하니 어느 정도 피부톤이 예쁘게 올라와 있는 분이 입었을 때 훨씬 더 고급스럽고 예쁠 것 같고, 그런 분들은 또 골드가 잘 받잖아요. 팔찌나 이런 거에 또 골드 포인트 액세서리 들어가주면 너무 고급스럽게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컬러가 점잖아서 일상복으로도 당연히 예쁘고, 나시니까 바캉스 가서도 이런 선글라스 같은 거 이렇게 입고 라피아백 같은 거 딱 들면 완전 발리 아닙니까? 바지는 코디된 제품 저거 그대로 사도 되는데 저는 집에 비슷한 톤의 팬츠가 있어서 같이 입어봤어요. 이 바지는 아뜰리에 나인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이 벨트가 포함된 제품. 딱 봤을 때 실밥 정리가 아주 잘 돼 있고 그렇지는 않지만 입었을 때 이렇게 차르르하니 예쁘고요. 무엇보다 컬러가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런 회베이지 톤이 조금만 더 칙칙하거나 채도가 잘못 들어가면 되게 올드해 보이잖아요. 얘는 라이트 그레이와 아이보리와 베이지의 <laughs> 어디 사이에 있는 듯한 흰색이랑 비교하면 딱 이 정도 느낌이거든요. 화사한 기운도 있지만 차분한 느낌도 같이 주는 그런 컬러라서 굉장히 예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차분한 컬러예요. 정말 차려입어야 되는 날, 그런 날 꺼내 입으면 되는 옷이고, 찰랑찰랑하고 매트한 표면의 슬랙스라서 정말 이제 하객룩이나 비즈니스 미팅 있을 때 그럴 때 꺼내 입기 좋은 팬츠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것 중에서 착장 2개는 이미 쇼츠로 올라갔던 건데, 쇼츠가 사실 룩북 같은 느낌이라서 이렇게 빠르게 후루룩 보여드리기에는 좋지만 그 옷을 입으면서 느꼈던 디테일한 느낌들, 단점 이런 거를 말씀드릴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쇼츠로 보여드렸던 것들 중에서 반응 괜찮은 거는 앞으로도 한두 개씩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요거는 뭐 쇼츠 보다가 구매한 거예요.
후들후들한 반팔티인데 뭔가 블라우스 느낌도 나면서 이런 플리츠 소재의 여름옷은 안 입어봐도 편할 거 알잖아요. 또 2만 원이면 저렴하고 출근 룩으로 딱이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 진짜 잘 샀어요. 댓글에서도 입으면 날씬해 보인다, 실제 가격보다 고급스러워 보인다 하는 말이 많은데 저도 동감이에요. 일단 컬러가 그레이인데 소라가 한 방울 들어간? 그리고 저는 너무 힘이 없는 옷보다는 옷 자체가 어느 정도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옷을 좋아하는데 플리츠는 이렇게 소재 특성상 약간 빳빳한 힘이 있죠. 그래서 옷감 안에 이렇게 남는 부분이 있더라도 바로 이렇게 들러붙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형태감을 유지하고 있어서 저의 이 못생기고 둥근 어깨를 그대로 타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뭔가 약간 직각으로 딱 보정을 해주고요. 어깨 라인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내려오면 허리 라인이 더 잘록해 보이고 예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름에도 너무 적나라한 내 몸 라인이 드러나지 않고 약간 포멀한 느낌으로 각을 잡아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만 입고 나서 조금 의외였던 점은 얘가 생각만큼 시원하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뭐 옷 자체에 포멀한 느낌이 있으니까 뭐 미팅 있는 날 출근할 때 입거나 소개팅으로도 괜찮고요. 그냥 블랙 롱스커트 입는 게 제일 무난하고 또 저는 라이트 톤을 좋아하니까 평소에 밑에 흰 바지랑 자주 입게 되더라고요. 바지도 같은 곳에서 샀는데요. 쇼츠에서 이 바지 정보 많이 문의해주셨죠? 이 티셔츠랑 같은 곳에서 구매한 거고요. 요거는 이런 핀턱이 되게 멋스럽게 들어간 제품이에요. 와이드한 핏인데 입으면 골반 쪽이 이렇게 싹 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멋스럽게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고 기장은 제 키 기준으로 딱 알맞고 아담녀분들은 모델분처럼 밑단 접어서 입어도 귀엽더라고요. 다만 요거는 한여름 바지는 아니에요. 뭐 두꺼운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면 소재라서 가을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입을 만한? 그래서 비침은 스킨 톤 입으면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 정도? 위에 이렇게 벨트를 해도 예쁘고 안 해도 예쁜데 각각의 매력이 달라요. 근데 저는 벨트가 없어도 예쁜 코디에는 보통 벨트를 안 합니다. 벨트를 하면 뭔가 좀 차려입은? 꾸며서 이제 뭔가 갖춰 입은 느낌이 나는데 저의 옷에서 추구미는 윗도리 아랫도리만 입고 나가도 이렇게 실루엣이 멋스럽게 나오는 뭔가 자연스러운 예쁜 느낌이 좋아서 벨트를 안 해도 예쁜 코디에는 벨트 보통 안 합니다. 이것도 쇼츠에서 보여드렸던 옷인데 이거 진짜 예뻐요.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한 이 정도 선에서 한 6만 원대 정도에 구매하시면 본전 생각 안 나실 겁니다. 이 가격에 진짜 괜찮아요. 위에서도 말했지만 몸을 덮는다고 그냥 옷이 아니라 옷이란 자고로 내 몸을 더 예쁘게 근사하게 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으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가 딱 그래요. 입으면 굉장히 우아한 실루엣을 뽑아주는 이런 절개 라인. 이게 굉장히 우아하고요. 보트넥이라서 진짜 부잣집 맏며느리 <laughs> 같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 그리고 소재도 너무 흐물흐물하지 않습니다. 약간 빳빳한 느낌이 있어서 입었을 때 몸에 엣지를 탁 세워주는 정말 고급스러워 보이고 주름도 잘 안 가서 너무 좋지만 단점은 옷이 어느 정도 모양이 잡혀있다 보니까 바스트가 있는 분들이나 상체에 좀 살집이 있는 분들은 작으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이거를 입고 있으면 편한데 입고 벗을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도 입고 나면 너무너무 예쁘다.
밑단 처리도 이렇게 둥글려져 있고요. 또 이 정도 기장이니까 체구가 작은 분들은 모르겠는데 제 키 기준에서는 이 밑에 뭐 바지나 치마나 뭘 입어도 다 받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추천을 드리고, 다만 상세 페이지에서는 화이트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생각보다 웜한 컬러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보다 살짝 더 노랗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흰색이랑 대보면 이 정도의 느낌? 그래도 입으면 되게 화사하고, 솔직히 말하면 얘는 여기서 더 하얘했잖아요. 그러면 약간 웨딩드레스 <laughs> 뭔지 아시죠? 이렇게 약간 보트넥으로 된 그런 순백의 신부가 생각날 것 같은 실루엣이기 때문에 약간 웜 톤으로 빠져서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추천템 끝이고, 하의는 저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애착 바지 클렘므 팬츠 입고 있는데 저건 지금 품절이라서 같이 코디된 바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약간 품이 넉넉한 일자 면 팬츠, 이왕이면은 인심이 좀 긴 걸로 입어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제가 최근에 너무너무 잘 입고 다니는 여름에도 격식을 챙겨주는 핏 예쁜 옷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름옷으로 소개를 드렸기는 했지만 뭐 소재라던가 컬러감이라던가 가을까지도 충분히 입을 만한 제품들이라서 지금 가성비 있게 사서 많이 많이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채널 구독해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열심히 뒤져서 찾은 예쁜 옷들 공유 많이 해드릴게요. 그리고 좋아요랑 댓글은 언제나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